붕대 감고 구금된 스무 살 스물여섯 살 북한군 포로 모습 공개. 참전 아닌 훈련으로 알고 왔다. 우크라이나군이 최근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전투 중 부상당한 북한군 두 명을 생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십일 일 현지 시간 키이우 포스트, 키이우 인디펜던트 등 우크라이나 현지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이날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텔레그램과 X, X의 트위터를 통해 자국군이 러시아 서부 쿠르스크 지역에서 북한군 두 명을 생포했다며 이들의 모습과 군인 신분증을 촬영한 사진 등을 공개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들이 부상을 당했지만 생존했다며 현재 키이우로 이송돼 우크라이나 보안국 에스비유 이 신문 중이다 라고 전했다. 이어 그는 러시아군과 다른 북한군은 보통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했다는 증거를 없애기 위해 부상자들을 처형한다. 이들을 생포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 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해당 북한 병사들이 치료를 받고 있으며 포로들에 대한 기자들의 접근을 허용했다. 전 세계가 지금 벌어지는 일의 진실을 알아야 한다 라고 덧붙였다. 우크라이나 보안국은 붙잡힌 포로들이 북한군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여했다는 반박할 수 없는 증거라고 보고 한국 통역사와 한국 정보원의 도움을 받아 포로들을 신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생포된 북한군 병사들, 참전 아닌 훈련받기 위해 파견된 줄 알았다. 현재까지의 조사에 따르면 생포된 북한군은 각각 이천오 년, 천구백구십구 년생 병사들로 이천오 년생 병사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소총수로 북한에서 군에 복무 했고 천구백구십구 년생 병사는 이천십육 년부터 북한군에서 저격수 정찰 장교로 복무했다. 이들은 각각 턱 부분과 양손에 부상을 입어 현재 키이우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 우크라이나 보안국에 따르면 생포된 북한 병사들은 자신들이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가 아닌 훈련을 받기 위해 쿠르스크에 파견된 것이라고 믿었다. 이천오 년생 병사의 경우 생포 당시 시베리아 남부 투바공화국 출신 이십육 세 남성으로 표기된 러시아군 신분증을 갖고 있었다. 투바공화국은 몽골 서북쪽에 위치한 러시아 연방의 자치공화국으로 인구의 약 팔십 퍼센트가 몽골계라 한국인과 외모가 흡사하다.
그는 지난해 가을 해당 신분증을 받고 일주일간 러시아군과 협동작전 훈련을 받았지만 전쟁에 투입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했다. 우크라이나 당국이 건강 상태가 비교적 양호한 북한군을 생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앞서 우크라이나군은 지난달 이십육 일 쿠르스크에서 부상을 입은 북한군 한 명을 생포했다며 사진을 공개했으나 이 병사는 부상 악화로 하루 만에 숨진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국가정보원은 십이 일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에서 북한군을 생포한 사실을 확인했다며 우크라이나와 지속적으로 정보를 공유할 것이라고 밝혔다.